내 이름은 성민이다. 나에게는 가장 친한 친구 한 명이 있다. 이름은 철진이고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같이 간 가장 절친한 친구이다. 우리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둘이 여행 삼아 낚시를 가기로 약속을 잡았다. 주말에 함께 낚시 여행을 떠나기로 계획을 잡은 것이다. 나는 여느 때처럼 집에서 일어났다. 답답하고 숨막힐 듯한 집. 그래서인지 집에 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다. 그 이유 때문인지 철진이란 친구를 더 찾고 더 깊이 만나게 된 계기일 수도 있다. 이 친구에겐 속마음을 다 털어놓을 만큼 깊은 사이다. 심지어 여자친구와의 사생활까지. 일어나서 시계를 봤다. 오후 4시. 아, 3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이런. 친구한테 미안한 감정이 들면서 나는 정신없이 준비했다. 준비를 하며 전화를 여러 번 했는데 친구는 받지 않았다. 이상한 생각이 들었지만 난 준비를 마치고 낚시에 가져갈 낚시대, 간단히 밥해 먹을 식기를 체크하고 집 밖으로 나왔다. 나오면서 친구한테 전화를 했다. 근데 다행히 친구는 내 집 앞에서 반갑게 웃으며 날 반겨주었다. 그러면서도 친구의 표정을 봤다. 근데 뭔가 슬픈, 뭔가 알 수 없는 표정이었다. 나는 더욱더 미안해졌다. 내가 늦게 일어나서 기분이 썩 좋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라 생각했다. 철진의 차에 모든 짐을 실어놓고 출발하기 시작했다. 나는 공부 속에 지친 피로가 여행 때문인지 기분이 들떠 있었다. 가는 동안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주말인데도 차도 별로 없고 사람도 잘 보이지 않는 것이었다.
낚시터에 도착한 우린 낚싯대를 만지며 가벼운 농담을 주고받았다. 철진은 오는 시간 동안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았다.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낚시터를 깊숙이 잡아서 그런지 사람도 없었다. 우린 많은 얘기를 나누며 취업에 대한 걱정은 접어두었다. 둘 다 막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하기가 막막한 상태였기 때문에. 얘기가 한창 재미있을 때 풀숲 같은 데서 부시럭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철진에게 뭔가 있는 것 같지 않냐며 그곳에 다녀오겠다고 말했다. 근데 철진은 이상한 소리를 했다. 며칠 전에 만난 자기하고 아는 사람이라고 했다. 뭔가 이상했다. 분명 난 사람이라고 말한 적도 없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철진은 그 풀숲 사이로 가더니 누군가와 말하는 게 들렸다. 풀숲과 낚시를 하고 있는 이곳은 거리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이상하게 소리는 잘 들리지 않았다. 하지만 난 별로 개의치 않게 생각하며 낚시를 계속했다. 성민아! 하며 철진은 갑자기 날 부르며 뛰어왔다. 급한 일이 생겨서 잠시 어디를 가봐야 한다는 것이었다. 금방 오겠다며. 난 조금 당황했지만 금방 온다며 간다는 친구를 잡고 싶지 않았다. 급한 일이라는데 어쩌겠는가. 난 다녀오라며 웃음을 보였다. 그렇게 철진이가 가고 난 후 1시간 정도 지난 것 같았다. 금방 오겠다는 친구가 안 오는 게 이상했다. 그래서 난 철진이가 간 방향으로 걸어갔다. 근데 어느 폐가와 비슷하게 보이는 집이 나왔다. 이 녀석은 급하다면서 어딜 간 거야? 설마 여기로 온 건가? 폐가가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 둘러보진 않았다. 그리고 다른 쪽으로 가려는 순간 폐가에서 누군가 미친 듯이 뛰쳐나왔다. 한 남자였다. 뭔가를 들고 나에게로 뛰어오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 남자가 들은 것은 바로 칼이었다. 그 남자의 얼굴은 끔찍했다. 얼굴은 화상을 입은 듯, 그리고 눈은 흰자만 보이고 남잔 웃으며 나에게 달려오는 것이었다.
난 무작정 뛰었다. 너무 무서웠다. 도망가다가 내가 넘어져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리고 이제 죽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눈을 감았다. 차라리 눈을 감는 것이 나에겐 공포보단 아픔이 낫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한 행동일지도 모른다. 아무튼 발걸음이 내 바로 앞까지 다가왔다. 그리고 그 순간 나를 누군가가 막았다. 그것은 철진이었다. 철진은 자신의 몸으로 날 막고 나 대신에 칼에 찔린 것이다. 그 순간 모든 게 멈춘 듯한 느낌이 들었다. 내 시야도, 그 숲의 나뭇잎 소리도, 바람조차 불지 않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다. 근데 이상했다. 유일하게 철진의 목소리만 들렸다. 성민아, 미안하고 고맙다. 그 말을 들은 순간 갑자기 누군가 나를 불렀다. 나는 잠에서 깨어 일어났다. 모든 게 꿈이었다. 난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평소 난 눈물을 보이지 않는데 꿈속에서 친구가 죽는 꿈을 꿔서 그런가 보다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시계를 봤다. 4시였다. 아, 다행이다 하며 정신을 차리고 옆을 봤다. 거기에 어머니가 계셨다. 날 깨워주신 건 어머니셨던 것 같다. 어머닌 눈시울이 붉어지면서 나에게 철진이가 죽었다고 조심스럽게 말씀하셨다. 근데 그건 꿈에서 내 꿈인데 어머니가 어떻게 하시지? 이것도 꿈인가? 하며 생각했다. 어머니는 철진이가 집에서 나오는 길에 칼에 든 강도가 여자를 폭행하고 도망가는 것을 보고 강도를 막으려 들다가 칼에 찔려 죽었다는 것이었다. 난 꿈일 거란 생각이 들었지만 이것은 현실이었다. 너무 슬펐다. 가장 친한 친구를 그렇게 잃는 것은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다.
핸드폰을 봤다. 부재중 전화 3통, 음성 1통, 문자 1통 이렇게 와 있었다. 난 음성을 들었다. 철진이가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너무 가슴이 아팠다. 문자에 미안하다라는 말이 있었다. 철진의 번호로. 난 철진의 부모님을 찾아뵀다. 철진의 부모님은 날 끌어안고 많이 우셨다. 장례식을 치르기 전에 철진의 부모님과 함께 철진의 시신을 봤다. 철진은 웃고 있었다. 하지만 나에겐 그건 너무나 슬퍼 보였다. 근데 그때 이상하게 문득 꿈속에 철진이가 죽기 전에 한 소리가 생각이 났다. 성민아, 미안하고 고맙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철진이가 보낸 문자를 봤다. 성민아, 미안하다. 난 아주 작은 소리로 이 자식 죽어서도 날 만나려고 꿈속에 찾아왔구나. 여태까지 자신과 함께한 친구에게 고맙다라는 말을 전하려고. 장례를 치르고 난 후 난 때때로 철진을 생각하면 씁쓸한 웃음을 지어보곤 한다. 끝이다.